네, 오늘의 정치 토픽 마지막입니다. 시간이 많이 돼서 핵심적인 내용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어. 서울시장은 김민석으로 충격적인 녹취가 공개가 됐다. 다른 것도 아니고, 자, 얼마 전에 그 기억하시죠? 이 김건희 특검, 민중기 특검팀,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이 파견검사 마흔 명이 전부 다 나 원대 복귀시켜줘. 더 이상 수사 못하겠어. 막 별건 수사하고 막 구속시키고 한, 거기서 민중기 특검팀이 국민의힘 당원 명부가 든 서버를 압수수색을 했죠. 그래서 통일교 신자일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을 십일만 명가량의 명단을 추출했다. 그런데 이게 그러니까 이게 그 확률상 이 오백만 명의 일반 당원들까지 다 조사를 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십일만 내지 십이만 있는 것은 이 확률상 그 집단적으로 입당시킨 것이 아니고 자연적으로 유입된 인물이다. 유입된 사람들이다. 그리고 만약에 그런 게 있었다면 한 삼천 명 정도가 이 경선을 전후해서 들어왔을 수 있다. 이런 말들이 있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 정청래가 국민의힘이 통일교와 연루됐다는 의혹까지 밝혀졌다. 통진당 사례에 비춰서 국민의힘은 정당 해산을 피하지 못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종교와 정치는 분리된다. 그런 것이 헌법사항이다. 헌법을 어겼으므로 국민의힘은 해산돼야 한다. 한마디로 사상 초유의 헌법 유린, 종교유착, 국정농단 사건이다. 반드시 엄벌하고 국민의힘을 해산시켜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그런데 그런 민주당에서 종교단체 동원 의혹이 지금 불거졌습니다. 김종호 의원이 오늘 이 녹취록을 공개를 했죠. 민주당 소속 서울시 의원 김경이라는 의원입니다. 김경 여성 의원인데 서울시 의원이 특정 종교단체 신도 삼천 명을 입당을 시켜서 내년 지방선거에서 김민석을 지원하려 한 정황이 드러났다. 녹취록을 공개를 했습니다. 아니, 공개를 했습니다. 예, 지난 주말 그 의원실에 제보가 됐다고 하면서 이 녹취록에 따르면은 민주당 소속 서울시 문화체육관광위원회 김모 위원장인데 김경이라는 여성입니다. 김경 위원장이 특정 종교단체 신도 삼천 명의 개인정보를 확보를 해서 이거를 이천이십육 년 민주당 경선에 활용하려 한 정황이 드러났다.
그 지방선거, 그러니까 김민석을 서울시장에 출마를 하려고 하죠. 그러면서 그 특정 종교 관계자이기도 한 제보자, 그리고 서울시의원 김경, 그리고 이 제보자와 해당 서울시 의원의 직원 간 통화 녹취를 두 개를 공개를 했습니다. 거기에 따르면은 이 종교 관계자라는 이 제보자는 당원 가입하는 것은 문제가 아닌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당원으로 삼천 명 가입해 주는 것은 문제가 아닌데, 이 나중에 돈이 문제가 되, 되지 않느냐. 그렇게 하니까는 이 시의원, 김경 시, 그 시의원의 그 참모는 그것은 개인적으로 나가는 거니까 전혀 문제 될 게 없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은 종교 신도 삼천 명 명단을 확보를 하고 그 사람들을 권리당원으로 만들기 위해서 육 개월 동안 당원 당비를 대납하겠다. 그러면서 제보자를 회유하는 내용이라는 겁니다. 종교 신도 삼천 명에 대해서 일 인당 천 원씩 육 개월간 천팔백만 원을, 천팔백만 원을 대납을 하는데, 어, 그것을, 어, 그 서울시의원 직원 본인이 개인적으로 나간다. 그러면은 이 천팔백만 원이라는 당비를 그 개인이 할, 할, 낼 것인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 돈 천팔백만 원을 어디서 내서 하겠다는 건지, 이, 그것도 지금 밝혀져야 된다. 근데 그런 부분도 있고, 어쨌든 종교단체, 특정 종교단체의 신도 삼천 명을 동원을 한다는 건데, 이, 이 해당 시의원, 김경 그 시의원하고 이 제보자가 녹취도 공개가 됐습니다. 여기서 제보자는 그 김경에게 삼천 명 명단의 용도가 도대체 뭐냐? 우리가 이제 삼천 명 명단을 주면은, 신도 삼천 명 명단을 주면은 그걸 어떻게 써먹을 거냐? 이렇게 하니까 김경 그 의원은 이 김민석 의원을 밀어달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 녹취록에는 또 어, 문재인 정부 시절에도 그 이런 지시가 내려왔다, 이런 내용들도 담겨 있고, 문재인 정부 시절에도 그 종교단체에 좀 입당을 시켜달라는 어, 그런 내용들도 지금 녹취록에 들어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이 그 녹취록에는 이 김경 시의원이, 그러니까 이, 이거 누구를 위해서 쓸, 쓸 거냐고 하니까는 김민석으로 가시죠. 김민석으로 하는 말하는 음성이 담겨 있다. 그래서 어, 결국은 김민석을 밀기 위해서 특정 종교단체 교인들 한 삼천 명을 집단 입당시키는 그 내용이 들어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당비도 그 사람들에게 내라고 할 수가 없으니까는 당비를 대신 내주는, 누군가 대신 내주는 천팔백만 원을, 그런 내용이 녹취록에 담겼다는 것을 지금 공개를 했습니다. 민주당이 지금 깜짝 놀랐죠. 정청래가 이 윤리감찰단 서울시당에 조사하라, 어, 징계 조사하도록 하라, 이렇게 지시를 내렸습니다. 녹취가 나왔기 때문에 이걸 그냥 넘어갈 수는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김경도 어, 입장문을 내서 이 또 다른 폭로를 합니다. 자기가 만난 그 특정 종교단체 인사는 사격연맹 관계자이기도 하다. 진종오 의원이 사격 선수 출신이죠. 그래서 어, 이게 그 그래서 그 진종오 그 의원이 이런 폭로를 했다. 그 하면서 지금 진실게임에 들어가는 그런 양상이 됐는데, 이 사격연맹 관계자라는 사람은 또 그 신원이 나왔습니다. 서울특별시 사격연맹 장정희 부회장이다. 장정희 부회장이다. 이런 그 들도 이제 민주당에서 지금 이야기를 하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이게 진실게임 양상으로 다시 들어갔고, 이 사실인 것으로 확인이 되면은 큰 파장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에 대해서 이 정치와 어, 종교를 분리하는 헌법을 위반했다. 위헌 정당이다. 해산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럼 민주당도 해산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나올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진실게임 양상으로 들어갔는데, 일단 내일 한번 봐야 됩니다. 내일 국민의힘이 이 민주당 종교단체 동원 진종오 녹취를 이제 공개를 합니다. 완전히 공개를 합니다. 이 특정 종교단체 신도 삼천 명을 경선에 활용하려 했다는 의혹에 대해서 내일 국민의힘 원내 지도부가 참석한 회의를 통해서 이 녹취를 같이 틀고, 틀고, 어, 어떻게 이것을 그 이슈로 만들어 나갈 것인지, 그리고 또 법적 조치를 해서 이제 쟁점화시키는, 어, 그런 부분이 내일 논의가 되니까 내일 상황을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